안녕하세요. 위드그린입니다. 오늘은 배꼽 빠진 영상이 아닌 눈깔 빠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배꼽 빠진 영상을 준비해서 웃겨드려야 되는데 눈깔만 빠지게 해서 여러분도 눈깔 빠지지 않도록 단디 조심하세요. 그리고 오늘은 정말 끝까지 제 영상을 보셔야 돼요. 일 분만 보시고 휘리릭 바람과 함께 사라지시면 나중에 저 따라 하셨다가 정말 큰 낭패를 보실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화장실도 다녀오지 마시고요. 커피도 타러 가지 마시고요. 제 영상을 끝까지 풀로 시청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저를 위해서 아니고 여러분들을 위해서예요. 이게 바로 리톱스 씨앗인데요. 세상에서 이렇게 작은 씨앗은 정말 처음 봤어요. 어, 무슨 씨앗이 볼펜 똥보다도 더 작아요. 이렇게 먼지보다 작은 곳에서 어떻게 싹이 나올까 너무 신기했답니다. 제가 우리 딸들 임신해서 태어날 때 빼고는 생명의 위대함, 경이로움, 아, 그것을 이 작은 리톱스 씨앗에서 발견했다니까요. 제가 리톱스 믹스 씨앗 삼백 립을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요. 마음 같아서는 정말 이게 삼백 개가 맞는지 한번 다 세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거 세었다가는 정말 제 눈깔이 빠질 것 같아가지고 세다가 그냥 포기를 했거든요. 어, 파시는 분이 그냥 정확하게 덜도 아니고, 어? 더도 아니고 삼백 개를 정확하게 세어서 보내주시는 걸로 믿기로 했습니다. 제가 한 달 전쯤, 그러니까 유월 초에 백오십 립을 먼저 파종을 했는데요. 일주일 후에 이십 개가 발아가 되었어요. 그리고 발아된 걸 보고 그 후에 마저 백오십 립도 파종을 했는데 나중에 파종한 건 훨씬 더 많이 나왔더라고요. 나중에 건 한번 눈깔이 빠져도 제가 세어봤습니다. 궁금하잖아요. 그랬더니 팔십 개가 발아가 되었더라고요. 어, 제가, 음, 발아되기 전까지는 저면 관수를 했는데요. 어느 정도 발아가 된 후에는 저면 관수를 중단을 했어요. 그런데 오히려 한 녀석, 두 녀석 자취를 감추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바꿔서 웃자라도 좋다, 죽지만 말아도 이 심정으로 지금까지 한 달 내내 쭉 저면 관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전 역시 웃자라서 키우기 여왕입니다. 저 따라올 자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파종한 거는 두 포트에 나눠서 했는데요. 한 곳에만 제가 너무 집중적으로 파종을 해서 한 곳은 너무 많이 나왔고 다른 한 곳은 텅텅 이렇게 비었더라고요. 그래서 몰려있는 아이들, 안 그래도 날씨도 더운데, 어, 이렇게 붙어서 싸울까봐 따로 떨어뜨려 놓으려고요. 그래서 이쑤시개로 하나씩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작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자, 조심조심 집중해서 한 아이씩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살. 안 돼서 양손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한 아이를 옮겼고요. 자, 뿌리를 땅속에 다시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아이는 성공을 했고요. 자, 다음에 두 번째 아이 도전합니다. 아, 나 이거 잘 안 돼서, 아, 이거 완전 승질 버릴 것 같아요. 아, 내가 인내심이 좋은 편이 아닌데, 아, 아, 떨어뜨렸다. 아씨, 어떡해. 아, 다시 건져서, 아, 자, 다시, 아, 아, 다행히 건졌습니다. 다시 건져서 다시 땅속에, 흙 속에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왜 눈깔 빠짐 주의라고 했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어, 양손을 사용해야 돼서 핸드폰 거치대에 제가 핸드폰을 고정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 카메라맨이 센스가 없네. 거리가 너무 멀면 좀 좁혀서 크게 촬영을 해야 되는데, 아, 인공지능이 아니다 보니까, 아, 센스 빵점입니다. 그래서 잠깐 제가 인공지능 카메라맨을 불러서 거리 조절을 다시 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자, 인공지능 카메라맨, 어, 인공지능 카메라맨은 조금 더 낫네요. 자, 하나씩 자, 다시 옮겨서 잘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카메라맨은 바로 우리 집 둘째 딸입니다. 그래도 센스 없는 카메라맨보다는 어, 인공지능 카메라맨이 조금 더 낫네요. 아, 이 아이 왜 이렇게 안 떨어지는겨. 다시 하나씩 해서 다시 잘 이렇게 심어주고, 아, 이제 거의 다 하기는 했는데요. 아, 이 두 녀석, 아, 이거 쌍둥이야 뭐야. 아, 이렇게 안 떨어지네요. 이렇게 세 개 붙어 있는 게. 날씨도 더운데. 아, 떨어져. 아, 참. 아, 이거 진짜 승질 버리겠어요. 아, 나 진짜 그만하고 싶네. 아, 그냥 내비둘까요? 아, 내가 괜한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건가. 참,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 아, 다시 하기로 했으니까 일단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또 옮겼고요. 이제 거의 다 옮긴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조금만 더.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 떨어졌습니다. 아, 이것도 잘 심어주고요. 아, 요 아이, 아, 뿌리를 잘 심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다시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좀 제발. 아이고, 힘들어. 자, 다시, 다시. 아, 이 옮기는 거는 구독자 천 명 모으기 사천 시간 확보하는 것보다 그냥 더 어렵네, 그냥. 아, 진짜. 아, 자, 됐고요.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다시 이 아이들도, 음, 다시 자리를 좀 잡아서 심어주고요. 이제 거의 다 떨어진 것 같죠. 어, 인공지능 카메라맨이 이거 쬐깐 찍어주고 그냥 알바비 내놓으라고 해서 제가 아직 천 명 안 돼서 못 준다고 했더니 그럼 안 찍어준대요. 그래가지고 다시 센스 없는 핸드폰 거치대에다가 제가 다시 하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뿌리 한번 봐보세요. 아, 이 센스 없는 카메라맨은 초점도 못 맞춰. 자, 이거 봐보세요. 뿌리 엄청 길죠? <laughs> 근데, 아, 근데 저 여러분들 욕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순전히 그냥 뿌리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아, 이 센스 없는 카메라맨 진짜 잘 잡아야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아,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아, 그건 아무리 생각해도 편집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이 센스 없는 인공지능. 저는 순전히 이렇게 이 뿌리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말이죠. 예. 자, 거의 다 이제 했습니다. 자, 이제 조금만 더 하고, 자, 아까 그 손가락은 왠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는 검지 손가락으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 여기 싹 난 것보다 뿌리가 엄청 더 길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뿌리가 길 수가 있죠? 아, 근데, 아, 이 손가락도 좀 그, 거시기하네. 아, <laughs> 참말로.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본의 아니에요. 본의. 제가 안 그랬다고요. 아, 진짜. 아, 이번에는 숟가락으로 제가 보여. 아, 이것도 아닌데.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 제가 진정을 좀 하고요. 아, 나 미치겠네. 아, 이제 이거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이렇게 줄을 잘 맞춰서, 아, 한번 잘 키워보려고 하고요. 어, 일단은 이렇게 제가 잘 나눠서 옮겨 심었습니다. 자, 어때요? 이 정도면 줄 잘 맞춰서 잘 옮겨 심었죠? 아, 진짜 제 승질까지 버려가면서 아, 이렇게 한번 옮겨 심어 봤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어제 그 생 고생을 해가면서 내 성질 다 버려가면서 센스 없는 카메라맨과 실랑이를 해가면서 이렇게 줄 맞춰서 심은 아이들이 다 어디 간겨. 그냥 어디 간겨. 그 아이들 다 어디로 가출해버린겨. 아휴, 어제까지 빽빽했던 아이들이 그냥 하루 사이에 제 머리카락 빠진 것보다 더 빠져버렸어요. 아, 어떡할겨, 어떡할겨. 내가 누구 탓이랴. 내가 누구 탓이랴. 아이고, 아, 이제 옷 자라서 키워야 되는 아이도 이제 몇 없어요. 아, 참말로 내가 황당합니다. 황당해. 아, 내가 이 짓을 왜 했나 몰라요, 진짜. 아, 여러분들은 제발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냥 냅둬요, 냅둬요. 가끔은 무관심이 정답이에요. 냅둬요. 손 안 댔던 이 아이들이나 잘 키워야 되겠습니다. 아, 이번 여름을 잘 견뎌야 될 건데 그것이 심히 걱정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끝까지 제 영상을 보셔라고 한 이유를 이제서야 아셨죠? 저 같은 실수 하지 마셔요. 감사합니다. 위드그린이었습니다.